네, 어텐션뉴스 오늘은 윤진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어떤 소식 가져오셨습니까?
네, 방금 전 리포트에서 국민의힘이 여전히 윤 어게인을 외치면서 탄핵에 강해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소식 전해들으셨는데요.
네.
나름대로 당 안에서는 내란수괴 윤석열과 절연해야 한다. 이런 움직임이 있긴 했습니다. 당대표 출사표를 낸 안철수나 조경태 의원이 대표적이겠죠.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도 그랬습니다.
네, 맞아요. 윤 원장은 혁신위원장도 맡아서 친윤 지도부 실명을 거론하면서 거취를 밝혀라 이렇게 어떤 혁신 드라이브를 강하게 건 인사잖아요.
맞습니다. 윤희숙 원장도 그런데 도저히 견디기가 어려웠나 봅니다. 오늘 사퇴를 했습니다. 윤 원장이 페이스북에서 밝혔는데요. 윤 원장은 정권에 이어서 당까지 말아먹으려는 윤 어게인 세력으로부터 당을 지켜야 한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
네.
또 전당대회 혁신 후보들을 응원하고 지지한다. 이렇게도 말했는데 아까 우리 리포트에서도 봤듯이 안철수, 조경태 이런 의원 말하는 거겠죠.
네. 네네.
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정말 눈뜨고 보기 어려웠나 봐요. <laughs> 발언들이 다 셉니다. 이번 당대표 선거를 잘못된 과거와 단절하고 민심에 다가가는 혁신 후보 대 당심을 민심으로부터 더 떨어뜨리려 사유화하려는 윤 어게인 세력의 충돌, 이렇게 정의했습니다.
네.
윤 원장은 지난 5일부터 이틀간 진행된 여연 여론조사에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의 반성과 사과가 충분했다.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23%에 불과했다. 이 사실을 공개하면서 이게 현재의 민심이고 국민 눈높이, 이렇게 꼬집었습니다.
윤 원장이 정확하게 짚은 것 같은데요.
네, 윤 원장은 또 혁신위에 사죄한 전한길을 출당시키고 그를 당 안방에 끌어들인 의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간언을 무시한 당 지도부 책임을 피할 수 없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여기서 더 나아가서 더 큰 문제라고 꼬집은 게 있는데요.
네.
계엄으로 죽은 사람이 없다. 윤 전 대통령을 재입당시키겠다 이러면서 민심에 반하는 선동과 난동으로 당권을 잡으려는 윤 어게인 후보들, 이런 비판을 했습니다. 전한길 등이 주최한 극우 유튜브의 토론회에 출연했던 김문수, 장동혁 후보, 이렇게 겨냥한 거겠죠.
네.
센 표현은 계속됩니다. 윤 원장은 애시당초 계엄과 탄핵에 이르게 된 근원은 호가호위 친윤 세력과 그들의 빌붙어서 자리 하나 구걸하던 사람들이라면서 그들이 정권을 망하게 했고 이제는 마지막 남은 당까지 말아먹으려 하고 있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
<laughs> 표현들이 많이 세네요. 그런데 사실상 양당 체제인 우리 한국에서 국민의힘이 이렇게까지 망가지는 게 우리 정치에는 또 불행한 일이 될 수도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런데 이 사태를 촉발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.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수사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는데 좀 눈길을 끄는 소식이 있다면서요.
네. 앞서서 목걸이에 신발에 이번에는 김건희 시계 얘기입니다.
네. 시계요.
네, 모두 다 명품이네요. 다른 말로 고가 사치품 럭셔리 굿즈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
네. 네.
김건희 씨에게 전달된 것으로 의심되는 수천만 원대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가 있거든요.
이게 당연히 모르죠.
이 브랜드 혹시 아세요? 예, 대표적인 클래식 모델입니다. 이번에 알아두세요.
네. 네네.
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이 시계 구매자로부터 김 여사가 먼저 시계를 구매해달라 이렇게 요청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라고 MBC가 보도했습니다.
아. 네, 좀 전에 화면이 나왔는데 영상 보니까 5천만 원대인데 이걸 대체 누가 사다 줍니까?
그러게요. 시계를 구매한 사람 보니까 서모 씨라는 사업가입니다.
네.
2022년 윤 전 대통령 취임 뒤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에서 김건희 씨를 만났다고 하고요. 이 자리에서 김건희 씨가 자신이 차고 있던 파텍 필립 이 시계를 본 다음에 시계를 요청했다. 이렇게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.
김건희 씨가 외국에 나갈 때 아, 나 이런 종류의 시계가 필요해. 그러면서 가격을 물었고 서 씨는 내가 바쉐론 콘스탄틴 VIP다!
네.
이 시계 싸게 살 수 있다! 이러면서 시계를 사서 건네줬다고 합니다.
네.
시계는 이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에서 김건희 씨에게 전달이 됐고요. 다만 서 씨는 시계값 일부는 김건희 씨에게 받은 게 맞다. 그런데 다른 돈은 누구한테 받았는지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당시에 김 여사가 시계를 받으면서 좋아했다.
아.
이런 기억이 있다. 이렇게도 밝혔다고 해요.
네. 그런 진술까지 나온 거군요.
네.
그런데 이 시계 상자인가요? 뭐 김건희 여사 그 오빠 김진우 씨 장모 집에서 발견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문제의 그 반클리프 모조품 목걸이 그리고 현금 약 1억 원 그리고 이우환 화백의 그림도 함께 발견됐던 거고요.
네. 맞습니다. 문제적 물건들이잖아요. 다 그런 애들이 다 옹기종기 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특검도 더 의심스러운 눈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, 그렇군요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윤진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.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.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.